자, 안녕하세요. 행정심판법. 자, D-12죠? 진짜 열흘 남았. 오맨. 그래서 오늘 보고자 하는 거는 직접처분과 간접강제예요. 이제 이 부분을 왜 보냐? 2019년 유사기출이거든요. 자, 유사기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작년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 2번이 문제였어요. 문제 2번. 지금 A9에 거주하는 갑이 을 건축물, 을이 갑소유 주택의 도로를 연접하고 있는데, 자, 을이 건축관계 법령을 위반하여 중개측 공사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갑의 집 앞에 그 통행이 심각한 불편을 초래한다고 주장하면서 A구청 상대로 지속적 민원 제기했어요. 근데 자신의 민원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갑은 자신의 주장과 정당성, 자신의 주장의 정당성과 을이 행한 건축행위 위법성 입증하기 위해서, 자, A구청장 상대로 을 소유 건축물의 설계 도면과 준공검사 내역 등의 문서를 공개해달라며 정보 공개를 청구했네. 자, 그런데 A구청장은 해당 정보가 을의 사생활 및 영업상 비밀보호에 관련된 것임을 이유로 비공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을 또한 그 정보 공개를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은 이에 불복하여 행정심판을 청구하려고 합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번은 관할 문제였고요. 관할 문제. 그래서 관할 행정심판위원회 종류가 있죠. 그래서 해당 행정청 소속 행정심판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직권 상급기관 소속 행정심판위원회, 광역지방자치단체장 소속 행정심판위원회, 개별법상 특별행정기관 등이 있죠. 사안에서 갑은 A구청장의 비공개 결정을 대상으로 행정심판을 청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울특별시 A구에 거주하는 갑은요. 자, 광역지방자치단체장 소속 행정심판회의 서울 그 특별시 행정심판위원회가 심판 관할하겠죠. 자, 을의 지위는 제3자 심판 참가 문제가 있고요. 그쵸? 그쵸? 을의 지위는 그 제3자 심판 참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제3자 심판 참가 문제가 있는데, 자, 심판 청구의 결과에 대해서 이해관계가 있는 제3자 또는 행정청은요, 심판 청구에 대한 위원회나 소위원회 의결이 있기 전까지 이해관계인의 신청 또는 행정심판위원회 직권에 의한 요청으로 사건 참가할 수 있죠. 자, 사안에서 의뢰 행정심판 청구에 대한 재결의 주문에 의하여 직접 자기의, 자, 법률상 이익을 침해받은 자에 해당하므로 심판 참가 가능하다. 자, 을의 지위요. 자, 을은 참가인으로서 행정심판 절차에서 당사자가 할 수 있는, 자, 심판 절차상의 행위를 할 수 있죠. 따라서 당사자가 위원회에 서류 제출한 때에는, 자, 참가인 수만큼 부본 제출을 해야 하고요. 자, 위원회가 당사자에게 통지를 하거나 서류를 송달할 때에는 참가인에게도 통지하거나 송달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2번이에요. 자, 행정심판 인용 재결에도 불구하고 A구청장이 해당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경우 행정심판위원회가 재결의 구속력 확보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방법. 여기에서 논점 정리를 보면 그 인용 재결의 경우 기속력이 발생하며 이에 따라 행정청은 재처분 의무가 생기죠. 자, 이때 행정심판 유형별 그 실효성 확보 수단 검토했을 때 의무이행 심판, 그 다음에 거부처분 취소 심판이죠. 자, 의무이행 심판으로 그 처분 명령 재결, 그죠? 처분 명령 재결이 있는 경우 피청구인은 자, 재결의 취지에 따라 그 이전에 신청에 대한 처분해야 하죠. 근데 위원회가 그 피청구인이, 자, 위원회는 피청구인이 처분을 하지 아니한 경우 당사자가 신청하면 자, 기간을 정해서 자, 서면으로 시점을 명하고요. 그 기간에 이행하지 아니하면 직접 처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청구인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피청구인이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그 지연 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하도록 명하거나 즉시 배상할 것을 명할 수 있겠죠. 그런데 즉 위원회는 그 처분의 성질이나 자, 그 밖에 불가피한 사유에 의하여 직접 처분할 수 없는 경우 직접 처분을 하지 아니합니다. 자, 사안에서는요. 자, 위원회가 직접 처분할 수 있습니까? 정보 자체를 보유하고 있지 않고 성질상 직접 처분을 할 수 없죠. 이 경우는. 그래서 간접 강제로서의 배상 명할 수밖에 없다. 그쵸? 간접 강제밖에 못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접 배상으로서 명할 수밖에 없는데, 자, 거부처분 취소 심판이요. 자, 갑이 취소 심판을 청구한 경우 A구청장이 인용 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하면 행정심판위원회는 간접 배상으로서 자, 배상 명령을 할 수 있죠. 그럼에도 자, A구청장이 자, 비공개 결정을 하였다면 자, 비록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어떠한 처분을 행한 경우에 해당하므로 자, 위원회는 직접 처분이나 간접 강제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접 강제에 대한 개념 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간접 강제 약술 문제 하나 넣어놨습니다. 다 직접 처분과 간접 강제에 대해서 작년에 유사한 문제가 나왔는데 약간 그 답안 자체가 조금 간접 강제에 대해서 기술을 좀 약하게 한 것 같아서 볼게요. 자, 직접 처분이요. 자, 먼저 개념 보겠습니다. 개념. 직접 처분이란 자, 행정청이 그 재결의 취지에 따라 이전의 신청에 대한 자, 처분을 하지 아니한 때.
그때는요, 위원회가 당의 처분을 직접 행하는 것을 직접 처분이라고 하죠. 성질이요. 자, 직접 처분은 뭐예요? 직접 처분은요, 처분, 명령, 재결의 실효성 확보입니다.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행정 위한 자, 행정 심판 작용이며 동시에 자, 행정 처분으로서의 성질을 갖죠. 자, 제도의 취지요. 자, 직접 처분은 의무이행 심판으로서 심판에서 자, 처분, 명령, 재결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인정된 의무이행 재결의 이행강제 제도입니다. 자, 직접 처분은 의무이행 심판에서 처분 명령 재결의 실효성 확보하기 위해서 인정된 의무이행 재결의 이행강제 제도입니다. 요건이죠, 요건. 자, 위원회가 직접 처분하기 위해서는 첫째, 자, 처분 명령 재결이 있어야죠. 그 다음에 위원회가 당사자의 자, 신청에 따라 기간을 정하여 자, 시정을 명한 뒤에도 해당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였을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직접 처분을 하기 위해서는 자, 처분에 자, 이행을 명하는 재결이 있었음에도 자, 당행정청이 아무런 처분을 하지 아니하였어야 돼요. 따라서 이때 당의 행정청이 어떠한 처분을 하였다면요, 그 처분의 재결의 내용에 따르지 아니하였다고 하더라도 재결청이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는 거예요. 해석상 결론이 도출됩니다. 그래서 처분 명령제를 있었고 위원회가 당사자 신청에 따라 기간을 정하여 시정을 명한 뒤에도 자, 해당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였어야 돼요. 따라서 당해 행정청이 어떠한 처분을 하였다면 그 처분의 재결의 내용에 따르지 아니하였다고 하더라도 자, 재결청이 직접 처분할 수 없습니다. 그쵸? 직접 처분의 효과요. 자, 위원회가 자, 직접 처분을 할 수 있는 범위는요. 자, 재결의 기속력이 미치는 범위 내로 재결 주문 및 그 전제가 되는 요건 사실의 내용이 한정하죠.
한정됩니다. 자, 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한 때 그 사실을 당해 행정청이 통보하여야 하죠. 그 통보를 받은 행정청은요, 위원회가 행한 처분을 당해 행정청이 행한 처분으로 보아 관계 법령에 따라 관리, 감독 등 필요한 조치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위원회가 그래서 직접 처분을 한 때는요, 자, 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한 때에는 그 사실을 당해 행정청에 통보하여야 하죠. 그 통보를 받은 행정청은요, 위원회가 행한 처분을 당해 행정청이 행한 처분으로 보아서 관계 법령에 따라 관리, 감독 조치를, 자, 관리, 감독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그죠? 자, 한 개요. 한 개. 자, 위원회는 처분의 성질이나, 그죠? 처분의 성질이나 그 밖의 불가피한, 자, 사유에 의하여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는 경우, 직접 처분을 할 수 없죠. 이제 대표적인 예가 이제 정보공개 청구예요. 정보공개 청구. 정보공개 청구. 지금 사안에 아까 이 기출문제, 여기 작년 기출문제에서도 정보공개 청구 같은 경우는요, 그 처분의 성질상, 그죠? 불가피한 사유로 직접 처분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죠? 지금 직접 처분의 한계에 적용되는 거죠. 지금 사안에서 즉 위원회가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는 그 성질상 직접 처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왜? 정보공개 청구잖아요. 정보공개 청구. 즉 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어떻게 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정보를 갖고 있지 않는데, 그죠? 정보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정보공개 청구 같은 경우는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도출이 되죠? 그 한계에서 성질이나 그 밖에 불가피한 사유에 의해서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는 경우, 예를 들어서 정보공개 청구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처분의 그 한계, 예, 직접 처분의 한계, 그때 정보공개 청구가 예를 들 수 있다. 그쵸? 그리고요, 우리 간접강제에서 살펴봐야죠. 간접강제.
간접강제 개념이요. 간접강제. 자, 행정심판 인용재결에 따른 그 행정청의 재처분 의무에도 불구하고, 자, 행정심판 인용재결에 따른, 자, 행정청의 재처분 의무에도 불구하고요. 자, 행정청이 자, 인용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하면요. 행정청이 인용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하며, 자, 행정심판위원회는요. 자, 당사자의 그 신청에 의하여 자, 결정으로 자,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요. 자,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자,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자, 지연 기간에 따라 일정한 자, 배상을 하도록 명하거나 즉시 배상할 것을 명할 수 있죠. 개념입니다. 자, 행정심판 인용 재결에 따른 행정처분 재처분 의무에도 불구하고 행정청이 인용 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하면요. 자, 행정심판위원회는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자, 지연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하도록 명하거나 즉시 배상할 것을 명할 수 있습니다. 취지요. 자, 취지는 당연히 그 인용 재결의 실효성 확보하기 위한 자, 행정심판 작용이며 동시에 뭐예요? 직접 강제의 한계를 보완하죠. 자, 절차입니다. 절차. 자, 첫 번째, 자, 위원회는 자, 간접강제를 하기 전에 신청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되죠. 자, 위원회는 간접 강제 결정을 하기 전에 신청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다음 둘째요. 자, 청구인은 자, 간접강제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그 결정에 대하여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죠. 그 결정에 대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위원회는요, 자, 사정의 변경이 있는 경우 자, 당사자의 자, 신청에 의하여 자, 결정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효과 볼게요. 효과. 자, 간접강제 결정의 효력은요. 자, 피청구인인 자, 행정청이 소속된 국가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단체에 미치죠. 자, 결정서 정보는요. 결정에 불복하는 자, 소송 제기와 관계없이 민사집행법에 따른 강제집행에 관하여는 집행권원과 같은 효력이 있어요. 집행권원.
같은 효력이 갖죠? 이 경우 집행문은요, 위원장 명에 따라 위원회가 소속된 행정청 소속 공무원이 부여하고요. 자, 간접강제 결정에 기초한 강제집행에 관하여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민사집행법 규정 준용하죠. 자, 간접강제 결정에 기초한 강제집행에 관하여 자, 이 법에 자, 특별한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하여는요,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합니다. 다만 그 집행문 부여의 소라든가 집행문 부여 등에 관한 이의신청, 그죠? 청구에 관한 이의해소, 그 다음에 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해소에서 관할법원은 자, 피청구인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 즉 관할은 행정법원이 합니다. 관할은 행정법원이 한다. 됐죠? 예. 직접 강제와 직접 처분과 간접 강제 개념, 그 성질, 취지, 요건, 효과, 한계 다 비교해 봤습니다. 간접 강제, 취지, 절차, 효과. 문제 저장해야겠죠, 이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접 강제와 직접 처분 작년에 나왔잖아요, 기출문제로. 그래서 한번 살펴본 거고요. 자, 2019년 기출문제 여러분 한번 맞아 볼까요? 비송사건에서 증거조사에 관해 설명하시오. 자, 비송사건 증거조사. 자, 사실인정 방법. 뭡니까? 자, 비송사건 절차법 법원은 자, 사실의 탐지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증거조사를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죠. 자, 사실인정 방법은 다 사실의 탐지와 증거조사 들 수 있겠죠. 사실의 탐지와 증거조사. 그 다음에 증거조사의 방법이죠. 자, 민사소송법은 증거조사 방법으로 그 뭐 증인, 검증, 감정, 서증과 당사자 본인 신문을 규정하고 있지만 비송사건 절차법은 증거조사 방법 중에서 인증과 감정에 관한 민사소송법을 준용하기 때문에 따라서 비송사건에서 그 증거조사 방법에는요, 자, 증인 신문과 감정이 있죠. 감정. 이때 증인 신문과 감정. 이때 그 증인 감정인을 신문하는 때는요, 비공개죠. 비공개 진행. 자, 필요적으로 조서 작성하고요. 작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인정에 관한 원칙이요. 자, 절대적 진실 발견주의죠. 절대적 진실 발견주의.
그리고 법원은 자유로운 방법으로 사실조사를 행하며 객관적, 실체적 진실 발견에 노력해야 하죠. 직권 탐지주의요. 자, 비송사건에 있어서 사실 인정은 법원의 직권으로 행해지며 법원은 자유롭게 자, 사실 발견을 위한 자료를 수집하고 조사할 수 있죠. 그 다음에요, 당사자의 처분권 배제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비송사건 절차에 있어서 사실 인정은 오로지 법원의 직권으로 합니다. 당사자 처분권 배제되고요. 입증 책임이요. 비송사건 절차에서 증거 제출 책임이라는 의미에서 주관적 입증 책임 발생 안 하죠. 자, 증거조사의 특칙이요. 자, 증거조사를 다른 지방법원 판사에게 촉탁할 수 있습니다. 촉탁. 다음에 그 행정사의 의무와 책임. 그러니까 행정사 업무에 관련된 의무와 책임 기술하시오. 행정사 의무와 책임, 비밀 엄수, 그래서 업무 처리부 작성해야 되고 행정사 교육 이렇게 쓰면 되겠죠. 행정사는 당연히 그 의무와 책임에서 위임받은 업무를 성실히 수행해야죠. 그 다음에 행정사는 업무를 수행하면서 고의과실로 유임인에게 재산상 손해를 입힌 경우 손해배상 책임이 있죠. 비밀 엄수 의무 있고요. 그리고 업무 처리부 작성해야 되죠. 업무 처리부 작성 위반한 경우 어떻게 돼? 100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행정사, 그러니까 실무교육, 연수교육 실시합니다. 그래서 실무교육에서 그 기본소양 교육과 실무수습교육으로 구분되죠. 자, 기본소양 교육은 20시간, 실무수습 교육은 40시간, 연수교육은요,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자, 행정사 업무 신고를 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행정사는 행정안전부 장관 사무소 소재지의 시, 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이 행정사의 자질과 업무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 시 그 연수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위반한다? 100만원 과태료입니다. 특칙이요. 이런 문제 나오면 thank you 하고 써야죠. 직권주의, 절차의 개시, 그 다음에 심판의 대상과 범위, 절차의 종결에 대하여 법원이 절차의 주도를 가지고 직권주의가 지배하죠. 법원이 절차의 주도권을 가지죠. 그 다음에 직권 탐지주의요. 자, 소송자료의 수집과 제출 책임을 당사자가 아닌 법원이 담당하죠. 직권 탐지주의요. 비공개주의. 비송사건의 재판은 결정으로 하죠. 그러니까 비공개주의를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법원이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자에게 방청 허가할 수 있다. 이거 중요하죠. 기판력 결여요. 자, 법원이 당사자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당사자는 다시 신청하는 것이 허용되죠. 기판력이 결여되기 때문에 법원도 본래와 다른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 다음에 기속력의 제한이죠.
자, 기속력의 제한. 뭔 말입니까? 자, 비송사건 절차법은 재판 후에 그 재판이 위법, 부당하다고 인정할 때 이를 취소, 변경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비송사건 절차에서는 원칙적 기속력 배제됨을 명문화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간이주의요. 자, 비송사건 재판은 결정의 형식으로 하여 신문은 비공개로 하기 때문에 진행이 신속하고 비용도 적게 들죠. 기타 변호사 대리 원칙, 임의적 변론 원칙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오늘 설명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직접 처분과 간접 강제예요. 이거는 정말 단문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단문 준비하시고 19년도 기출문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18, 17, 16, 15년도 기출문제 한번 쭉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 시간에 제가 행정사 실무법에 대해서는요, 조금 기출문제 분석을 바탕으로 한 뭡니까? 출제 좀 찍어야겠죠? 찍기 수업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